중소벤처기업부의 정책에 대해 들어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자, 오늘은 이병권 성장지원정책관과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첫 질문부터 조금은 현실적인 질문을 드려야 할 것 같아요.
네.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유통시장을 살펴보면 대기업의 독과점 때문에 중소기업들이 좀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나 기술력도 좋고 제품의 질도 좋은데 어떻게 팔아야 하나, 이 판로 확보부터가 좀 어렵다고 하거든요.
네.
이에 대한 지원 방안이 있으십니까?
네. 사실 어, 중소기업 하시는 분들이 어, 어떤 획기적인 아이디어나 또는 투, 기술 투자를 해서 좋은 제품을 만들어도 이걸 소비자들에게 소개시켜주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 이유를 보면 어, 지난 수십 년간 우리나라 유통시장이 소수의 유통기업들에 의해서 독과점되는 현상들이 계속 심화되어 왔거든요. 그래서 정부에서는 이런 문제점들을 인식을 하고 어, 조금 더 쉽게 저렴한 비용으로 유통시장에 중소기업들이 진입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해서 공적 유통 채널들을 만들어 왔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오래된 거는 저희가 이제 백화점이라든가 또는 정책 매장, 아, 한 지금 한 열한 개 정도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
이 정책 매장은 어, 면세점, 공항에 있는 면세점이라든가 또는 시내 면세점, 그리고 일부 백화점 안에 있는 조그만 매장, 어, 또 어, 교통시설 안에 있는 매장, 이렇게 열한 개가 있고요. 어, 그리고 한 삼 년 전에는 어, 홈쇼핑 회사를 하나 설립을 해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공영 홈쇼핑이라고 아임쇼핑 브랜드로 지금 홈쇼핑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공적 채널을 통해서 어, 시중에서 이루어지는 어, 수수료보다 대폭 낮추어서 저렴한 비용으로 소비자를 만날 수 있도록 어, 저희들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충분치는 않죠.
네.
네.
게다가 그 민간 유통망을 지원하는 방안도 마련 중이시라고요.
네, 결국 이제 유통시장의 대부분을 민간 유통사들이 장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저희 공적 채널을 통해서만 판매하는 데는 한계가 있고, 공적 채널을 통해서 판매하는 거를 주춧돌 삼아서 민간 유통시장에 나가야 됩니다.
예. 음. 네.
아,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아임스타즈라는 그 데이터베이스를 운영을 하는데요. 이 아임스타즈 데이터베이스에 제품을 등록을 하고 거기를 통해서 우수 제품들을 먼저 공적 채널에서 방송을 하고 또 판매도 한 다음에 거기서 쌓인 판매 실적을 기반으로 어, 대형 유통기업들의 엠디들이 이 데이터베이스에 들어와서 좋은 제품을 발굴해 갑니다.
네.
아, 그래서 백화점이나 또 대형마트 이런, 어, 또는 홈쇼핑까지 어, 좋은 제품들이 진출해 나갈 수 있도록 저희들이 징검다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중소기업 제품만을 모아서 홈쇼핑을 운영하는 그 채널이 있단 말이죠.
네네. 네네.
예전에 그 삼월이었나요? 홍종학 장관이 그 우수 기업에 방문을 한 적도 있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궁금한 점이 중소기업은 그렇게 진출을 하는데 혹시 소상공인들의 제품은 홈쇼핑에 진출을 못하는 겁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 저희들이 홈, 소상공인이라고 해서 막고 있지는 않은데 홈쇼핑 사업은 그 특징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 일시에 전국의 방송이 나가서 한꺼번에 주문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어, 그 특성상 제품을 미리 많이 좀 준비를 해야 되고 그거를 적기에 배송을 해줘야 됩니다.
음. 네.
그래서 어, 소상공인이라 하더라도 그런 조건을 갖출 수 있으면 가능합니다.
어.
근데 현실적으로 쉽진 않죠. 네, 네, 네.
그렇겠네요. 네. 그러면 그 공영 홈쇼핑에 대해서 우리 중소기업 제품들이 판로를 확대할 수 있는 부분에서는 이 홈쇼핑이라는 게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겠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홈쇼핑은 어, 중소기업들이 판매하기에 가장 적합한 그 유통 방식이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 뭐 지역적인 한계를 가지고 특정 지역에서만 판매를 하는 게 아니고 전국에 동시에 방송이 나가기 때문에 어, 많은 주문을 동시에 받을 수가 있고 어, 거기에 그걸 통해서 어, 매출을 급격하게 예, 상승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많은 중소기업 하시는 분들이 홈쇼핑 채널에 론칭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합니다.
네. 네. 지금도 아마 방송을 보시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 제품을 홈쇼핑에 이렇게 진출시킬 수 있을까 궁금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 일단 아까 말씀드린 아임스타즈라는 데이터베이스에 등록을 하시는 게 첫 번째고요. 또 등록을 안 하시더라도 저희 그 상암동에 공영홈쇼핑 회사가 있습니다.
네.
어, 여기에 미리 약속을 잡고 방문하셔서 어, 그 상품을 가지고 어, 먼저 상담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음.
어, 그래서 이제 그쪽에서 내부에서 상품을 선정하는 절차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상품이 어, 홈쇼핑 판매에 적합한지, 어, 그리고 어, 사업하시는 분들이 충분히 물량을 공급할 준비가 돼 있는지 이런 것들을 심사를 해서 상품이 선정이 되게 되고, 그게 되면 어, 몇 가지 준비 절차를 거쳐서 방송에 나갈 수 있습니다.
네, 정말 꿈과 희망을 갖고 도전하신다면 판로 확대도 문제가 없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네.
다음 시간에는 공공조달시장에서 소기업, 소상공인을 위한 지원 제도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